그와는 3일 전 소개팅으로 만났어요.
소개팅. 아.
3일? 너무 뜨거운 그의 눈빛에 하마터면 데일 것 같았죠.
내일 또 만날래? 만나자. 너랑 만나고 싶어.
저기 성격이 굉장히 성급하신가 봐요. 말도 혼자 놓고.
같이 놔, 그럼. 아까 들어올 때 봤어.
뭘요?
너 되게 천천히 들어오더라.
네, 늦어서 미안합니다.
아니, 슬로우였어.
헉? 슬로우가 걸렸대, 들어오는 순간. 어머, 미쳤다. 어머, 뭐야?
시간이 멈춘 것 같고 빛도 쏟아지고.
아까 full sentence가 뭐였죠? 너 아까 천천히 들어오더라.
슬로우가 걸렸어.
슬로우 걸렸어. 오케이.
아, 됐어. 뭘 기억해.
천천히 들어오더라. 오케이.
그랬어, 내 눈에. 급한 성격은 아니고 굳이 얘기하자면 솔직한 편이야.
그건 잘 모르겠는데 혹시 금사빠세요?
<laughs> 저렇게 나온다고?
빙고!
아, 완전 반대 성향이다.
성급하신 편인가 봐. 아직 사랑한다고는 안 했는데?
이렇게 첫 만남부터 우린 마치 어긋난 톱니바퀴 같은 엇박자의 연속이었어요.
두근두근대는 소리가 너에게 들릴까봐.
고마워.
술 대신 사주는 거야.
술?
너 소개팅 했다며? 네 얼굴에 나 차였어요 하고 쓰여있네.
나 안 차였거든.
진짜? 잘 됐어?
아니, 그냥 나랑 좀 안 맞는 사람 같아.
성향이 완전 다르구나.
네가 웬일이냐?
내가 뭐?
너 사람은 적어도 세 번은 만나봐야 된다 주의 아니었어? 단번에 싫다는 거 보면 진짜 싫었나 보다.
싫은 건 아닌데 너무 적극적이야. 좀 부담스러워.
적극적이라고?
어, 그렇다니까.
너한테? 야, 큰일 날 뻔했네. 빨리 피해. 이상한 사람이다.
하, 진짜 죽을래?
야, 아니면 부담스러울 정도로 밀당을 못하는 사람인가? 뭐 오히려 순수한 사람일 수도 있다는 거지.